믿습니다.
내가 이 정도로 빠지진 않을 거야. 내가 가운데 머리가 이렇게 더 빠지진 않아.
불화보 복장 빨갛게 달아오른 거 보니 개간에 카리스마 넘치던 김성태 3.5세 그립습니다.
이 정도는 아닐 거야. 최대 이 정도야, 솔직히. 최대 이 정도야.
유유.
아니, 저 정도로 내가 빠지진 않을 거야. 말이 안 돼.
님들
야, 근데 이거 진짜 트위치 처음 왔을 때였나?
하는 법 내일까지 투게더로 올리겠습니다.
그 마이커님이 그때 당시에 계셨으니까 그분이 스카이림 한번 해보라고 막 그렇게 추천을 하셨었는데 내가 알았다고 알았다고 하면서 나중에 할게요 나중에 할게요 했는데
김성태 화이팅.
Hey, you.
지금 하네.
Finally awake. Say, let's get this over with.
이거 지금 약간 텍스처랑 이런 거 좋아진 거죠? 아닌가?
야얌님 10만원 후원이
이게 원래 바닐라인가?
Sure, tomorrow, the
좋으신가요? 아니면
얘네들은 얼굴이 바뀐 건지 안 바뀐 건지 모르겠어.
Akatosh, divines, please help me.
저 뒤에 왔고 괜찮은 것 같은데? 개 좋아진 거예요? 아, 그럼 모두 잘 되고 있는 거지, 그지? 두 돈반에 실려가는 것 같아, 씨발.
참고로 트위치 가이드라인에는
사격하러 가는 것 같아.
게임 yapyap
엉덩이 존나 배기고 진짜.
Wonder if Vilod is still making
화이팅입니다.
엉덩이 뼈 존나 아파.
that mead with juniper berries.
딱딱해가지고 개 같은 거. 방지턱 지날 때마다. 총구 여기 잡고 씨발.
저의
자고 싶은데 개 같은 거 자꾸 그냥 부딪혀갖고 흔들려갖고 존나 아프고.
Go inside.
근데 진짜 개졸려 여기 있으면은. 안 올 것 같은데. 바람 싹 맞으면서.
Who are you?
저 앞에 그저 여자 사령관이라고 해야 되나? 쟤 존나 무슨 스타쉽 트루퍼스에 나오는 애 같아. 존나 세 보여. 노드가 원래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곱상했나? 역해하자고요? 아, 싫어요. 저는 역해, 전 RPG 할 때도 역해 안 해요.
5.
저는 무조건 남캐에서 역캐한테 껄떡대야 돼요. 저는 역캐 해가지고 남캐가 나한테 와서 껄떡대는 거 존나 싫어요. 진짜로. 개극혐이에요. 진짜 개 싫어요. 그런 느낌조차 받기 싫어요. 기분 개더러워요. 남캐도 그렇게 막 존나 이상하진 않다. 아예 신경 안 쓴 정도는 아니네. 야, 여기서 커스텀을 해야 되나? 이 얼굴에서?
청년 레드가드는 무슬림.
북유럽이면은 막 바이킹 이런?
님덜님덜 커스텀만 봐도 개재밌을 것 같지 않나요?
잠깐만요.
날부떨린다 리을.
피부까지만 이렇게 하고 체형은 넘겨야 될 것 같아. 여기서는 그렇게 크게 달라지는 그런 게 없어.
노드 임페리얼 레드가드가 인간이고
아, 노드 임페리얼 레드가드 다 셋 다 인간. 나는 약간 누리끼리 하니까 요걸로 가자. 요걸로 가고. 요즘 살이 좀 찌긴 했는데 이 정도로 막 몸이 이렇게 나오진 않았어. 이거는 너무 근육질이야. 이거 근육을 좀 없애는 건 없나? 아니, 살이 찌긴 했는데 내가 이렇게 팔에 찌진 않았어. 배랑 얼굴에 쪘지. 내가 이렇게 주걱턱이진 않아.
죄송한데 혹시
이 정도? 이 정도 그냥? 이 정도?
수염난 여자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머리카락 바꾸면 돼.
양.
이 환경이면은 이 정도 머리가 되지 않을까? 내가?
하는 것까지 다 보여주실 거죠? 믿습니다.
내가 이 정도로 빠지진 않을 거야. 내가 가운데 머리가 이렇게 더 빠지진 않아.
불거부터 빨갛게 달아오른 거 보니 개강의 카리스마 넘치는 김성태 3.5세 그립습니다.
이 정도는 아닐 거야. 최대 이 정도야, 솔직히. 최대 이 정도야.
유유.
아니, 저 정도로 내가 빠지진 않을 거야. 말이 안 돼. 요 정도, 요 정도?
님들 커튼 방송 시간 가면 눈 풀려서 졌다고 했던 새끼.
그냥 할게요. 어? 한글 안 돼? 아, 한글 안 돼요? 그럼 그냥 김성태. 오케이. 루라칙소가.
You picked a bad time to come home to Skyrim, kinsman.
오우야 계속
Captain,
야, 저거 죽어 그냥
뚫어져라
what should we do?
저렇게?
보니까 부담스럽다 키키키키키키.
He's not on the list.
Forget the list. He goes to the block.
By your orders, Captain.
My ancestors are smiling at me, Imperials. Can you say the same?
와, 이거 죽으면 그냥 이 사람 세상 끝나는 건데, 씨발. 오! 오씨.
You Imperial bastard!
오씨.
Justice!
오, 씨발.
As fearless in death as he was in life.
개잔이네. 어, 소름 끼쳐, 씨.
Next, the Nord in the rags.
Here it is again. Did you hear that?
I said next prisoner.
야, 그리고 같은 죄수 중에 저기 좀 괜찮은 애 있는 것 같은데 죽기 전에 와, 씨.
To the block, prisoner. Nice and easy.
What in oblivion is that?
Sentries, what do you see?
존나 멋있어, 모스윙. 오, 씨간지. 오, 뭐.
Hey, Kinsman!
어떻게. 죄수랑 같이 도망가야 돼.
Jack!
어, 뭐야? 어? 요새로 올라가는 게.
Jarl, what is that thing?
와, 울프릭도 살았어.
Could the legends be true?
Legends don't burn down villages.
근데 화면이 이렇게 뿌였냐?
We need to move now!
어디로?
Through the tower.
가?
Let's go!
가? 야, 이속 왜 이렇게 빨라? 가? 나만 가? 같이 가는 거 아니야? 어디?
Move, move! Some of these rocks clear the way.
어, 씨발! 어, 뭐야. 어, 씨발로 막 깜짝 놀랐어. 어, 뭐야. 알두인? 어떻게 올라가?
See the inn on the other side. Jump through the roof and keep going. Go! We'll follow when we can.
야, 이속이 이렇게 빠른 거 같지? 이거 3인칭은 안 되죠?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얘 세다, 근데. 아파 보이는데 되게 잘 잡네?
I'm glad you decided to come with me. We're almost to Riverwood.
벌써? 막상 갔는데 진짜 나 노예로 만드는 거 아니겠지? 함정 이런 건 아니겠지? 반란군에서 사람 한 명 한 명이 소중할 텐데 나를 그렇게 팽하지는 않을 거야. 진짜 인원 한 명이라도 더 있어야 될 텐데.
Looks...
얘네 누나인가? 어떻게 생겼지?
Gerdur!
Brother, Mara's mercy, it's good to... New to Riverwood? If... Of course. Here's the key to the house.
어, 집 열쇠를 그냥 주는데?
Stay as long as you like. If there's anything else you need, just...
처음 보는 사람 맞아?
Won't the Imperials be looking for you?
Gerdur. Gerdur, I'm fine. At least now I am.
그렇게 과하지 않고 괜찮다?
Is there somewhere we can talk? There's no telling when the news from Helgen will reach the Imperial.
어? 과하지 않고 괜찮아.
You're right.
어.
Follow me.
애매하다고?
Todd, come here a minute.
아니, 수수하니 괜찮은데?
I need your help with something.
어, 약간 이런 시골에 살 법한 그런,
What is it, woman? Sven drunk on the job again?
아, 이 정도면, 아니, 이 정도면 괜찮은 거지, 야. 눈이 씨발 얼마나 높으면 이게 애매하대. 퀘스트. 이거는 Q가 아니라 J네. 폭풍 앞에서 레일로프의 누나인 거더는 헬겐을 공격한 드래곤에 관해서 화이트런의 영주에게 알려줄 것과 리버우드 마을을 지킬 병사를 파견을 요청해달라고 부탁했다. 그러니까 화이트런에 가가지고 해야 되는데 아까 뭐 북쪽으로 가가지고 뭐 조금만 더 가면 된다고 그러는데 왔다 왔다.
Halt.
어?
City's closed with the dragons about. Official business only.
이 정도면 생각을 바꿀지도? 개씹덕 같네. 이걸 보자.
Fine. But we'll be keeping an eye on you.
됐다. 성공했다. 설득 성공했다. 설득 성공했다. 너무 액수도 크잖아. 76원이면 씨발 폐지를 몇 개를 주워야 되는데.
I help my father in more ways than people realize.
얘 괜찮다.
You think all the counsel my father provides needs something?
여기 있습니다.
Not bad, but it's a little dull. How about you sharpen it up? Just need a bit of metal and the grindstone over there.
날카롭게 갈아서 숫돌과 적당한 금속을 이용해서 한번 갈아보게. 갈았어요. 갈았어.
This looks good. You put time into your blades, they'll serve you well when you need them. Plenty. I'd say we're prosperous enough. Most folk don't go hungry, if they're willing to work hard.
번영하고 있는 것 같긴 해. 널 보면은
The city's ruled by the Jarl up in Dragon's Reach. That's the fortress there.
서양 그 만화 캐릭터 같다. 막 알라딘 이런 것 같다.
Mm-hmm.
어허, 어허.
Hello, child of Kynareth.
Life's hard enough with all these men propositioning me. But that bard is the worst. That bard Mikhail is begging for a dagger up against his throat, the way he goes on about me.
어우, 입이 심하네. 입이 험해. 아니, 말을 이렇게 험하게, 얼굴 이뻐가지고, 씨.
I heard him boasting at the Bannered Mare, saying he'll conquer me as a true Nord conquers any harsh beast. Huh!
약간 나쁜 남자 스타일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구나. 미카엘한테 내가 얘기할게.
If you want to try, go right ahead. I don't think anything will get through that thick skull of his, though.
각도 유지하는 거 봐라.
You've got no idea. Half the men in Whiterun have proposed to me.
와, 반이?
Some are even single.
여기 살고 있는 반이 고백을 했다고?
They'll never understand. No amount of flowers or honeyed words are going to change my mind.
근데 아무도 안 받은 거 보면 얘가 좋아하는 사람이 따로 있나?
Right now, all that matters is my daughter Mila.
어, 뭐야?
No man's going to get between me and my little girl.
아니, 이 새끼들은 다 딸이 있어. 왜 유부녀야? 어이씨, 누군데 남편? 가까이서 좀 보고 싶은데? 얘가 제일 나은 것 같은데, 여태 본 애들 중에? 얘가 제일 이쁜 것 같은데, 그치?
Fresh baked loaves.
Don't even think about it.
걔가 어딨지? 이름 뭐였더라? 미카엘, 미카엘.
Anything. <laughs> Think I got a clean egg around here somewhere.
야, 여기 미카엘이 누구냐?
I'm a bard by trade. Perhaps you've heard of me. Carlotta put you up to this, didn't she? I'm sorry, but that fiery widow is mine.
이거 주먹으로다가 좀 때리고 싶은데, 이거 잠깐만.
Just doesn't know it yet.
맞고랑 괜찮아?
I don't have to take that from you. Never should have come here. Come on, let's see what you're made of.
야, 피하는 게 잠깐.
Help! Someone's being attacked!
One, two, 새끼야. 어! 뭐야, 뭐야, 칼로 때려, 뭐야!
Is an ode to Skyrim's staunch protectors. We drink to our youth, 'tis days come and gone.
내가 모르고 때렸나? 아, 씨발.
The age of aggression is just about done.
Someone do something.
Do something!
뭐야, 뭐야, 뭐야,
Can't win this here.
왜.
This should be good.
Help! Mercy!
아니, 왜 둘이 싸우는 건데 왜? 뭐야, 싸움 끝나게 됐었어? 아, 씨발, 좆됐다, 이거 어떡해.
No sign of
결투 신청을 다시 해야 된다고? 아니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Welcome. Let me know if you want anything.
잠깐 자리 옮겼다고 개 같은 거 씨발 퀘스트 취소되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
<laughs> Think I got a clean mug around here somewhere.
Not so tough now, are you?
아가리 대. 아이 뭐야!
Cleared up.
아니 안 돼! 아니 씨발 옆에 있으면서!
Come on in. We got warm food, warm drinks, and warm beds.
아 좀 꺼져 미친 새끼들아. 왜 옆에 있어? 맞짱 까는데 비용신 새끼들인가 이거. 이 씨발놈아야. 야 이 씨발 새끼야. 야! 야! 씨발년아. 어어어. 존나 세네.
I don't have to take that from you.
넌 뒤졌어. 피 안 먹어도 돼. 아가리 돼. 씨발 새끼 때문에 몇 번을 한 거야 너랑 싸움을 개새끼야.
You know how to throw a punch, I'll give you that.
다음부터 깝치지 마. 얼쩡대지 마 그녀한테. 흠신 두들겨 패주고 왔어.
I hope your look... Really? You convinced that lute player to stop chasing me? I'd thank the gods, but I'll settle for thanking you. Here's some coin for your help.
아니 돈은 됐고. 돈 얼마 줬어? 250? 왜 이렇게 많이 줘? 존나 귀찮게 했나봐.
Remember, fresh fruit and vegetables every day. What do you need, my friend?
아니 왜 선택지가 좋아. 일단 친구부터 얻자고? 친구로 시작하는 거라고? 아, 저 허탈해하는 거 봐. 쟤도 하고 싶은데 못하는 거야. 내가 모드를 안 깔아가지고. 저 봐, 저 지금 봐봐.
They say Helgen got hit by a dragon.
쟤도 지금 여운 남아가지고.
One of those horrors comes here, we'll be ready.
뭐래, 병신이. 지금 여운 완전 남아가지고 지금 감정 잡고 있는데 저 새끼 진짜 말 걸고 지랄이고.
I know your family's honor is important to you.
No time for rash action.
What's the meaning of this interruption?
I just think we need
Jarl Balgruuf is not receiving visitors.
아니요, 얘기 전하려고 왔습니다. 헬겐에서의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Who's this then?
드래곤의 공격에 관한 것이.
Well, that explains why the guards let you in. Come on then. The Jarl will want to speak to you personally.
존나 빡세게 구네. 야, 꿇어 앉아야 되냐?
So, you were at Helgen. You saw this dragon with your own eyes?
코앞에서요!
What do you say now, Proventus? Shall we continue to trust in the strength of our walls? Against the dragon? Irileth, send a detachment to Riverwood at once.
저 새끼 표정 봐.
Yes, my Jarl.
저 새끼 떨떠름해.
If you'll excuse me, I'll return to my duty.
어? 저 새끼 말하는 거 봐라?
That would be best.
Well done. You sought me out on your own initiative. You've done Whiterun a service, and I won't forget it. Here, take this as a small token of my esteem.
뭐야? 제국군 강화방어구.
There is another thing you could do for me.
황량한.
Suitable for someone of your particular talents, perhaps.
내가 그런 쪽에 재능은 있긴 해.
Come, let's go find Farengar, my court wizard.
마법사?
He's been looking into a matter related to these dragons and rumors of dragons.
아니, 나 후다인데. 나 아다 아닌데.
So the Jarl thinks you can be of use to me. Oh yes, he must be referring to my research into the dragons. Yes, I could use someone to fetch something for me.
시발.
Well, when I say fetch, I really mean delve into a dangerous ruin in search of an ancient stone tablet that may or may not actually be there.
고대 석판? 포네그리프 같은 거. 기둥 뒤에 공간 있어.
Straight to the point, eh? No need for tedious hows and whys. I like that. Leave those details to your betters, am I right?
알았으면 빨리 얘기해.
I learned of a certain stone tablet said to be housed in Bleak Falls Barrow. A dragon stone, said to contain a map of dragon burials.
황량한 무덤 어딘가에 드래곤의 석판?
Go to Bleak Falls Barrow, find this tablet, no doubt interred in the main chamber, and bring it to me. Simplicity itself. Off to Bleak Falls Barrow with you. The Jarl is not a patient man. Neither am I, come to think of it.
여기다! 찾았다. 오소이 새끼야! 오소이! 오, 이 새끼. 오, 뭐야 이게? 이게 뭐야? 불 좀 쬐. 추워 날씨. 잘 자잉? 가자. 1인칭. 그곳에선 행복하길. 그래도 웃으면서 죽었네. 호상이여. 그곳에선 행복하길. 어? 뭐야, 그냥 가자.
저 새끼 지가 당한다. 야! 이거 다크소울이냐? 얘 보스인데? 존나 세! 아, 씨발! 독 저거 빨아야 된다고?
Don't let it get me!
활을 써볼까? kiting 하면서?
Get it away from me! Get it away!
두 대 맞췄죠? 세 대까지.
Get it away from me!
다 왔죠? 오래 안 걸리죠?
Kill it! Kill it! Don't let it get me!
아, 마지막은 씨. 철퇴로 내리 찍을걸. 아, 씨. 존나 멋있게. 칼로 잡은 척. 뭐, 이게 끝? 보스 맞아요?
Help me! Help! Help me out of here!
너였냐?
You did it. You killed it. Now cut me down before anything else shows up.
너 근데 뭔데 나를.
Yes, the claw. I know how it works. The claw, the markings, the door in the Hall of Stories. I know how they all fit together. Help me down and I'll show you. You won't believe the power the Nords have hidden there. Help me out of here! Don't leave me for RK's sake. It's coming loose. I can feel it. Never should have... You fool. Why should I share the treasure with anyone?
씨발 새끼가 진짜! 일로와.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이 새끼야? 일로와. 됐다.
됐어. 오케이. 그림이 있죠? 여기 지금 보면은 나비, 번데기. 이거는 벽화 볼 필요도 없네. 처음은 애벌레겠지. 어? 처음에 번데기죠? 처음에 번데기에서 날개를 피고 날아가서 곰처럼 사는 거죠. 열렸죠? 어? 가봐. 아니 이게 내가 생각한 게 맞았나? 아니 내가 생각한 게 맞았나 이게? 원래 발톱에 순서가 나와 있다고? 황금 발톱 어딨냐? 원래 발톱에 순서가 나와 있어? 그거 보고 하는 거야? 아, 여기 있네! 번데기, 나방, 곰. 근데 이거 내가 해석한 게 맞는 것 같은데? 어, 뭐야? 그건 뭐야?